안녕하세요. 에라이촌놈입니다. 네. 출근합니다. 이제 아홉 시인데 여덟 시 오십육 분이구만요. 이제 출근하는데 제가 어제 차가 고장나, 그 도어캐치 그쪽에 고장나, 도어캐치가 아니죠. 그 아무튼 차 거기 부품을 뭐라 하는지 모르겠네. 그 부분이 고장나가지고 늦게 출근한다고 했거든요. 저희 사무실한테 이제 카톡 배차인데 카톡에 내용을 다 적어줘요. 아, 내일 몇 시까지 나와라, 내일 뭘 어떻게 해라, 이렇게 다 적어주거든요. 어, 그러면 카톡 보고 이제 그 다음날 일머리를 생각해서 출근하는 거예요. 근데 어제 카톡에 일곱 시에 나오셔요 그랬는데, 그 이게 컨테이너, 빈 컨테이너를 제가 가져왔던 컨테이너가 다른 그 뭘 설치, 그 fresh백이라는 그 안에 설치를 해서 뭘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작업분이래요. 어제 또 급한 마음에 잊어버렸죠, 그 카톡 내용을. 그래가지고 사무실한테 이게 물어봤죠. 내일 늦게 나와도 되냐고. 이게 어 그래가지고 아니 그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이제 천천히 나가려고 했죠. 근데 지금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빨리 좀 와달랍니다. 다시 이게 카톡을 보니까 일곱 시까지 출근해주세요 그 얘기가 왔었어요. 근데 어제 아무튼 급한 마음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출근하는 거예요. 좀 늦게 가도 오늘은 상관이 없거든요. 짐을 오늘은 다른 셔틀차가 작업을 해온 거, 짐을 실어온 거를 그냥 제가 상차해서 내려가면 됩니다. 그래서 뭐 오늘 몇 대가, 몇 대가 그 사무실 야드에 있는 거를 실어가는 사람도 있고, 한 두 대 정도는 다른 셔틀차가 작업을 해서 온 거를 받아서 싣고 내려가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좀 늦게 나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어찌됐든 좀 빨리 나갑니다. 빨리 나가고, 제가 이걸 하다 보니까 제가 저 며칠 전에 호기심 삼아 이제 검색을 해봤어요. 그 유튜버 검색을 해보니까 촌놈이란 그게 많더라고요. 야, 이게 뭔 지역 촌놈은 다 있대요. 예. 그래서 순간 이거 촌놈이란 말을 괜히 넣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그, 그거 제가 보고 할 때 웃었어요. 아니, 별의별 촌놈이 다 있대요. 지역 촌놈들은 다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뭐 어디 촌놈, 고창 촌놈, 어디 촌놈, 촌놈 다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쓸데없는 얘기고요. 근데 좀 빨리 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어제 장 늦게까지 막 했더만 감기 기운이 살짝 있는가 봐요. 그래서 저 빨리 가야 되니까 이따가 사무실에서 뵙겠습니다. 아, 급하게 사무실 도착했습니다. 여기 지금 친구놈 저기 저 뭐야 캐스보러 새 차 뽑아갖고 왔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차들을 이렇게 다 리뷰 한번 해주고 싶은데, 왜냐면 너무 새 차들은 리뷰하기가 그래요. 왜냐면 다 해주니까. 예. 어우, 이런 거 알죠? 삐까번쩍 하란다. 삐까번쩍. 돈지랄 했습니다, 이 사람. <laughs> 삐까번쩍하네요. 예. 파리가, 파리가 저기 안 따가 낙상하겠다, 임마. 떨어지겠다. 뒤지겠다. 에이. 인판, 인판 달았습니다, 인판. 예. 제 거하고 많이 비교해보면 좀 바뀌었더라고요. 바뀐 것은 없고, 그닥.
아, 이게 좀 들어갔단다.
아, 여기를.
이게 튀어나왔잖아.
예.
이게
내가 이거 맨날 지적을 했었거든요. 이걸 뽑으면서. 여기가 이 범퍼가 요게 너무 나와가지고, 아, 들어갔네. 여기 위치가 좀 이만큼 떨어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닿았습니다. 그래갖고 여기에 휘었는데 밀렸죠. 이렇게 여기가 밀렸는데 지금 딱 보니까 들어갔네. 내가 비교가 딱 되네. 아, 이게 캐스보러 리뷰가 아닙니다. 근데 이게 들어가니까 이게 이제 안 닿겠죠. 그만큼. 아, 무빙도 제가 모델 체인지되고 저 처음으로 갖고 왔거든요. 근데 이 모델은 저, 아, 잠깐만, 아이고. 하도 세차해가지고 막 올라가기도 뭐하겠네. 요 멤버 있는데, 요 크로스 멤버 있는데, 갑자기 내 이런 것도 보게 되네. 크로스 멤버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구멍이 뚫어놨습니다. 여기도. 근데 제 거도 그 전에 거는 없어갖고 뚫었었거든요. 멤버 있는데 뚫어져 있고, 다른 것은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저, 요 차도 저희 사물차인데, 캐스보는 이 차도 한 몇 개월 안 됐습니다. 이 차도. 이 차도 몇 개월 안 됐는데. 자, 비교가 딱 되네. 저 옆에 딱 보면은 저 공간이 넓잖아요. 이 차는 딱 줄였구만. 음. 사장님, 차 이거 어땠습니까? 사, 좋아요?
좋아요.
사장님, 돈이 남아 도는가 봐요. 이런 거 막 뽑고.
전에 할부.
아, 역시 사장님 멋지십니다. 장비 좋습니다. 그래도 뭐, 예, 하브랑들이 비피더블유 그러니까. 자, 여기 간격이, 여기 간격이 이렇게 줄였잖아요. 아까 그거하고 차이가 확 나네. 형님, 이거 좀 바뀌었답니다.
어?
바뀌었답니다.
딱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들어와 있죠. 예. 그리고 이거, 이건 캐스보너나 이게 수린 거는 이러, 이게 나오더라고요. 문짝 딱 이렇게 컨테이너 문짝 잡는 고리. 어, 장비 좋습니다. 요게 제 거는 알루미늄 그런 재질인데 이게 약간 뭐요? 쇠, 쇠 같은데? 쇠. 이 차하고 이 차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제 거하고는 좀 많이 차이가, 제 거는 어떻게 보면 요 모델 체인지 돼 가지고 처음 제가 출시했거든요. 근데 그 차에 비하면은 많이 바뀌었네. 아, 대기 엄청 하고 이제 상차해서 내려갑니다. 이제 열한 시 십구 분. 아, 사무실 가서 노가리 좀 까고 갑니다. 뭐 할 것도 없지만 이제 이래 가다가 또 가는 길에 뭐 휴게소 들려서 밥 좀 먹고 이제 출발해야죠. 아무튼 또 이렇게 내려가 보겠습니다. 뭐 많이 왔습니다. 예, 관촌 휴게소 들어가서 밥 한술 뜨고 가야겠습니다. 배고파서 못 가겠네요. 여기 휴게소 안에는 뭐 저 파는 것도 없던데 조그마한 그 구멍가게 하나 있는데, 어, 저는 여기서 벤또 까먹고 갈랍니다. 벤또 까먹고 잠깐 쉬었다가 가야죠. 맨날 이렇게 합니다. 아, 다들 식사하셨대요. 어. 관촌 주차장 들어가서 아무튼 먹고 가보겠습니다. 오늘 반찬은 개구리 반찬입니다. 또 말장난 이렇게 생겼네. 제 주차 자리가 어디 와야 될까? 또 누가 내 자리 마련해놨네. 일 등석 자리. 그래서 주차하고 아이피엔은 또 뭐야? 아, 휴게소 밥 먹고 있는데, 밥 먹고 쉬고 있는데 동생이 왔습니다. 아, 운전 짬바만 한 삼십 년 된답니다. 태어날 때부터 저 핸들 잡고 돌아다녔다고 하네요. <laughs> 야, 동생 삼대 자 같이 갈랍니다. 일을 그지같이 하는가, 저 뒤에 짐도 안 실고 다니네. 바퀴 다 들고 다니고. 뭐 지 승용차인 줄 아는가 봐요. 짐도 안 싣고 다녀요. 아, 출발해 보겠습니다.